나경원 의원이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계엄 당시 우리가 이게 불법하다는 거 알았어? 우리도 몰랐어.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이 계엄 해제 표결에 찬성을 안 했다든지 참가를 안 했다든지 또는 방해했다든지 하는 게 죄가 안 된다는 논리를 지금 제공해주고 있는 거예요.
논리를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거구나.
예, 마, 마찬가지로 예, 법원도 면피하는 거고 국민의힘 의원들도 면피가 되는 거고 심지어 장차 나올 일 심, 윤석열 일 심도 그 논리로 가면은 예, 위법성 인식이 없었다.
우리도 몰랐어. 야, 윤석열이 몰랐다.
내 권한 행사인 줄 알았다.
어, 야, 역설했다는 게.
이렇게 돼버리면 과거에 이런 경험이 있어요. 제가. 직권남용. 직권남용 양승태가 딱 걸리니까 법원이 살살살 판례와 판결을 바꿔, 바꿔요, 방향을.
네. 어,
그러니까 위법한 직권남용, 위법한 행위는 직권남용 대상이 아예 안 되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.
어,
그러면서 다 무죄 나왔잖아요. 빌드업 아닌가 싶은 거예요. 그때도 판, 판례가 왜 자꾸 바뀌지?
어,
대법원장을 비롯한 법관들의 기본 인식이었나?
인식, 어, 어, 위험하다.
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. 이 박성재 기각 사유를 보면.
위험하다, 위험해.